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좌표점이 마이너스 3,4일 때 그 동경에 맞는 세타에 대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좌표 평면을 그린 다음에 마이너스 3,4, 마이너스 3,4 한 이쯤에 찍혀 있겠죠. 그럼 여기에 지나는 동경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동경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반지름을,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이제 세타를 각을 주어졌을 때는 단위원을 이용했잖아요. 단위원. 근데 지금 이 문제처럼 좌표가 주어졌을 때는 반지름을 알맞게 구해야 돼요. 왜냐하면 바로 이 점을 지나는 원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원을, 원 엄청 잘 그렸네요. 아니네. 아무튼 나름 잘 그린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3,4니까 반지름의 길이를 우리가 직접 구해야 돼요. 피타고라스 정리로. 그래서 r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그래서 계산하면 25가 되고요. r은 5가 됩니다. 그래서 반지름은 5고요. 여기에 y좌표, x좌표 이렇게 찍혀 있는 거죠. 그럼 이제 끝난 거죠. 세타는 여기 요만큼을 세타라고 하는데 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y좌표였어요. 그러니까 5분의 y좌표 양수. 그 다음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x좌표 마이너스 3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5분의 가 아니고 x좌표분의 y좌표였죠. 그죠? x좌표분의 y좌표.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4가 답이 된다. 이렇게 구하는 게 좌표평면. 그래서 구하는 단계는 뭐 반지름만 구하면 사실 끝나는 거예요. 그림을 사실 익숙해지면 이거 같은 유형은 사실 안 그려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다라는 거죠. 2번은 안 그리고 풀어볼게요. 그림은 대충 몇 사분면에 있겠다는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5, 마이너스 10이니까 4사분면에 찍혀 있겠죠, 동경은. 그럼 세타는 이만큼이 세타가 되는 거고, 자, 근데 문제 풀 때는 r제곱은 5의 제곱 플러스 12의 제곱, 그러면 144 더하기 25니까 169. 169도 어디서 많이 본 애일 거예요. 13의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r은 13이 돼요. 반지름 알고 x좌표 알고 y좌표 아니까 sin 세타는 반지름분의 y좌표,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x좌표, 탄젠트 세타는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 유형은 처음 볼 때보다 조금 낯설지 않고 익숙해졌나요? 익숙해졌고 자신 있다 그러면 엄지척. 나 아직 좀 어려워요. 한번 박수로 표현을 해주실까요? 네. 역시 아침이라서 반응이 좀 뜨뜻미지근하네요. 네. 쉬워지길 바래요. 이거 어려워하면 안 돼요. 이거 좀 익숙해지시고, 차라리 어려울 거면 아직 요 오른쪽 문제가 조금 전 어려워요 해도 요거는 조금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만, 왼쪽 건 단계가 되게 적어요. 그냥 반지름 구하고 반지름분의 y좌표, 반지름분의 x좌표, x좌표분의 y좌표니까 뭐 그냥 몰라서 못 푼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 좌표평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2, 지금 반지름을 아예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단위원을 못 쓰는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는 반지름 2인 원의 위에 P에 대해서 OP가 지나는 각이 마이너스 30도래요. 그럼 얘는 그림을 좀 그려봐야 돼요. 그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30도면 역방향으로 30도만큼 간 거니까 여기가 30도가 되는 거고, 원을 하나 그릴 건데 그 원의 반지름이 얼마냐면 2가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삼각형을 보면 여기에 있는 삼각형이 돼요. 여기 있는 삼각형. 자, 저 삼각형을 따로 이 모양을 살짝 이렇게 바꾸면서 밑으로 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30도면서 반지름이 2인 원, 그러니까 삼각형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사인 값을 구할 거예요. 사인 세타 말고 사인 30도. 지금 여기에서 바로 삼각비를 적용하려고요. 사인 30도는 우리가 알기로 2분의 1인 걸 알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이거 분의 여기의 길이 한 개 2분의 1이 나와야 되니까 간단하네요. 그냥 1이에요. 그 다음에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이잖아요. 그러면 코사인을 구할 때는 여기 분의 여기인데 그게 2분의 루트 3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탄젠트의 30도는 루트 3분의 1인데 뭐 방금 구한 걸로 탄젠트 구하면 딱 나오죠. 그러니까 요 길이를 파악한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y좌표에 해당하는 길이는 1만큼 내려왔으니까 여기의 좌표는 몇 컴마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x좌표는 여기 길이니까 루트 3인 거죠. 그래서 루트 3 컴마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좌표를 구했으니까 사인 세타, 즉 사인 마이너스 30도를 말하는 거죠. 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반지름분의 y좌표니까 2분의 1인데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x좌표, 반지름분의 x좌표니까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X좌표분의 y좌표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 된다 라는 거죠. 어제 문제랑 좀 다른 점은 얘는 반지름이 2라고 주어진 문제라서 여기에 쓸 때 공식을 반지름분의 y좌표, 반지름분의 x좌표를 반드시 꼭 해야 된다. 근데 어제 풀었던 문제들 반지름의 얘기가 없었을 땐 그냥 단위원으로 반지름이 1인 원으로 잡아서 사인 세타는 y좌표, 뭐 코사인 세타는 x좌표 이런 식으로 그냥 반지름 없이 생각해도 되는데 이 문제의 특징상 반지름이 2라고 주어졌으니까 반지름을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 아시겠죠? 문제마다 좀 다릅니다. 자, 삼각함수 값의 부호를 이제 우리가 이 전단원 방금 문제 풀면서 어떨 때는 사인 값이 뭐 마이너스 나오고 어떨 때는 코사인이 플러스 나오고 또는 뭐 탄젠트가 마이너스가 나오고 이런 경우를 이 동경, 그래프가 어느 동경 위치에 있냐에 따라서 바뀌는 거를 봤을 거예요. 어쩔 땐 마이너스, 어떨 땐 플러스. 그걸 바뀌었는데 알고 보니 그것도 자세히 보면 규칙이 있더라. 근데 그 규칙이 왜 나왔는지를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이걸 알려면 4분면에 부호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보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쉬운 건데, 자, 1, 4분면에서 x좌표, y좌표의 부호는 어떻게 되나요? 플러스, 플러스죠. X축도 플러스, y축도 플러스니까 1, 4분면 전체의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고요. 2, 4분면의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요. 그리고 3, 4분면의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고요. 4, 4분면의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죠. 자, 이거는 x좌표, 이거는 y좌표의 부호를 나타내고 있는 중이에요. 뭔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이제 추가로 설명을 할게요. 동경이 있어요. 동경이 예를 들어 2, 4분면 쪽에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에 사인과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반지름이 어디에 끊겼다고 봅시다. R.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반지름은 항상 플러스겠죠. 왜냐면 반지름이 길인데 마이너스 1, 2가 없잖아요. 그죠? 반지름은 항상 플러스야. 그리고 두 번째, 사인 세타는 반지름 분의 y좌표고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 분의 x좌표야. 탄젠트는 좀 이따 볼게요. 탄젠트는 좀 이따 볼게요. 그래서 지금 R은 당연히 플러스. 그러면 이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의 부호는 누가 결정하겠어요? 이 y좌표와 x좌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사인과 코사인의 부호가 정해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최종적으로 1사분면, 제1사분면, 제1사분면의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이거는 x좌표는 누구 거? 코사인 거. 코사인은 플러스일 거야. 사인 세타는 플러스겠지. 그럼 2사분면은 마이너스 플러스잖아요. 그러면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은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3, 4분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요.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는 다 마이너스가 되겠다. 그 다음 4, 4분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코사인 세타는 플러스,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4분면에 따라서 사인과 코사인의 부호가 정해져요. 오케이? 지금 이 설명은 외워서 될 일은 아니겠죠. 그냥 그림을 4분면 그려놓고 플러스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플러스고 뭐 이런 거 보다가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 코사인은 반지름분의 x좌표인데 반지름은 항상 양수니까 부호를 결정하는 건 y좌표, x좌표 얘네들이 정하겠구나. 그럼 결국엔 우리 사인과 코사인의 부호는 결국엔 누굴 따라가냐면 4분면에 있는 이 부호를 그대로 따라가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거 탄젠트 세타는 x좌표 분의 y좌표였잖아요. 그러니까 x와 y좌표를 동시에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사분면, 제1사분면에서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x좌표분의 y좌표 하면 플러스, 2사분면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좌표분의 y좌표 하면 마이너스, 3, 4분면은 생략할게요. 아니야, 쓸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4, 4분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서 탄젠트와 코사인과 사인의 부호를 모두 다 알아보는 거예요. 별 얘기 아니었죠, 사실 보면. 그래서 여기 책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그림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는 그림이 외우라고 준 게 아니고 그걸 이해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인 값의 부호지만 이거에 지금 4분면에 y 좌표만 부호를 따놓은 거예요. 맞죠? 요 위에 x축 위에는 모두 다 플러스, x축 밑에는 모두 다 마이너스. 그냥 y좌표의 부호가 그렇게 생겨먹었다 라는 얘기인 거고, 코사인의 부호는 누구 좌표? x좌표가 그렇게 생겼다 해서 y축의 오른쪽은 다 플러스, y축의 왼쪽은 다 마이너스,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굳이 외울 필요 없는 거고, 탄젠트는요, 둘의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그쵸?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같으면 플러스, 다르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그런 의미밖에 없어요. 뭔지 아시겠죠? 그럼 우리는 앞으로 뭐만 보면 되냐면 주어진 이 각도가 몇 사분면에 있을까를 생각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100도는 우리 생각해보면 90도보다는 크고 180도보다는 적으니까 2사분면에 있겠죠. 이렇게 100도는 90도보다는 크고 180보다 작으니까 여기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100도. 그러면 동경이 2사분면이니까 x좌표와 y좌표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죠. 그러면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은 마이너스, 탄젠트는 부호가 다르니까 마이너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은 마이너스, 탄젠트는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3분의 10파이도 3분의 10파이는 다시 말하면 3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죠. 그렇죠? 다시 쓰면 그럼 3파이라는 건 생각해보세요. 3파이라는 건 0부터 파이, 여긴 다시 2파이, 여긴 다시 3파이가 돼요. 다시 0부터 파이, 2파이, 3파이가 돼요. 3파이. 근데 3파이보다 얼만큼 더? 3분의 파이만큼 더. 그러면 60도겠죠. 이렇게. 동경이 몇 바퀴 돌았지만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3분의 파이만큼. 그러면 이런 각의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부호는 앞 글자만 쓸게요. 사인은 y좌표니까 음수, 코사인은 x좌표니까 음수, 탄젠트는 둘의 부호가 같으니까 양수. 이렇게 판단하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에 문제 3번을 풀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문제 3번 잠깐 풀이 시간 2분만 드려볼게요. 한번 풀어보세요. 그거 아니죠? 설명은 길었지만. 자, 2번, 여기 3번 보면 200도예요. 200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런 문제 풀 때는 이 4분면의 기준점을 어제도 얘기했지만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0, 90도 또는 2분의 파이, 180도 또는 파이, 270도 또는 2분의 3파이. 근데 이게 한 바퀴만 도는 게 아니니까 0일 수도 있지만 2파이일 수도 있고, 여기다가 2파이씩 더해서 2분의 3파이, 그리고 여긴 3파이이기도 하고 여기는 2분의 5파이기도 하고, 뭐 계속 도는 거예요. 계속 계속 도는 거니까 이 기준점은 분명히 알고 계셔야 돼. 그래서 200도를 딱 보는 순간 180보다 크고 270보다 작잖아요. 3, 4분면이네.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3, 4분면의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사인은 음수, 코사인은 음수, 탄젠트는 양수 이렇게 쓰면 그만. 그 다음에 430도 이런 거는 한 바퀴를 돌아와서 360에서 시작해야겠죠. 그러면 360 플러스 70도인가요? 70도 해야 430도가 나오잖아요. 그럼 70도면 90도 못 넘었으니까 1사분면. 자, 1사분면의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코사인, 사인, 탄젠트 다 플러스죠. 자, 여기다 선생님 일부러 여기다 썼습니다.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탄젠트는 그 둘의 분수. 그 다음에 6분의 11파이는 몇 파이보다 조금 모자르냐면 2파이에서 마이너스 6분의 파이만큼 모자르거든요. 이런 것들의 계산이 좀 바로바로 들어와야 돼요. 그럼 2파이보다 6분의 파이 모자랐으니까 이쪽에 와 있겠죠. 그러면 4사분면의 각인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코사인은 양수, 사인은 음수, 탄젠트는 음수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고, 마이너스 4분의 3파이도 보시면 처음에는 쉽지 않을 거예요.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인데 마이너스 4분의 3파이는 뭐냐면 마이너스 파이보다 마이너스 방향으로 3분의 파이만큼 더 간 애거든요. 즉 마이너스 방향으로 파이만큼 갔어. 근데 마이너스 3분의 파이만큼 더 갔어. 그러니까 2사분면의 각인 거죠. 2사분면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코사인은 음수, 사인은 양수, 탄젠트는 양수가 아니고 탄젠트는 음수. 이게 바로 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렵지 않으리라 생각이 돼요. 문제 3번 풀었는데 좀 괜찮았다 하시는 분. 문제 4번은 1번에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곱이에요. 곱이 양수다. 그러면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자, 곱이 양수가 나오는 두 가지 경우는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인 경우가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경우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인 경우가 양수가 나와요. 문제 푸는 속도가 느려서 걱정이 돼요. 지금 주어진 게 사인과 코사인이기 때문에 y좌표고 여기는 x좌표고 여기는 y좌표고 여기는 x좌표예요. 그러면 x좌표와 y좌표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사분면이 어디냐는 거죠. 자, 순서에 맞춰서 쓸게요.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플러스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사분면. 자, 플러스 플러스면 오른쪽 위잖아요. 여기에 그러니까 x좌표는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보는 거고 y좌표는 위냐 아래냐를 보는 거니까 오른쪽 위 1, 4분면, 그 다음에 왼쪽 아래 3, 4분면 해서 1번의 답은 1, 4분면 또는 3, 4분면이 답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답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다음 문제 그대로 적용할게요. 첫 번째, 사인과 탄젠트의 곱이 음수다라는 얘기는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일 경우 하나랑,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 뒤에 계속 1을 붙이는 게 습관이 됐네요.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이런 경우밖에 없겠죠. 근데 사인은 여기에 나와 있는 건 y좌표의 값이야. 여긴 y좌표의 부호야. 그런데 그러니까 탄젠트가 마이너스인 건 코사인이 마이너스랑은 좀 달라요. 보세요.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사인 세타는 플러스라는 게 명확해지는 거예요. 이런 경우니까 사인은 플러스, 탄젠트는 마이너스이거나 사인은 마이너스, 탄젠트는 플러스인 상황이거든요. 문제가 지금 두 경우가. 그래서 사인은 양수라고 가정하면 탄젠트가 음수가 나오려면 탄젠트는 결국에 뭐냐면 x좌표 분의 y좌표란 말이에요. 근데 y좌표가 플러스인 상황이면 얘가 전체적으로 음수 나오려면 누구밖에 없어? x좌표가 음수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말을 해석하면 x좌표가 음수다, 이렇게라는 결론이 나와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사분면의 부호는 음수와 양수인 사분면이 나오는 거죠. 1번의 경우에는. 자, 2번도 볼게요. 이번에는 사인 세타가 음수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탄젠트 세타는 x좌표분의 y좌표인데 사인이 음수란 얘기는 y좌표가 음수란 얘기고, 그럼 이 전체가 플러스가 나오려면 위에도 마이너스 밑에도 마이너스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마찬가지 x가 음수라는 결론이 나와요. 그래서 결국엔 얘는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인 상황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사분면, 첫 번째 경우의 사분면은 왼쪽 위니까 2사분면, 여기는 왼쪽 아래니까 3사분면, 이렇게 돼서 답은 2사분면 또는 2사분면 또는 3사분면으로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문제 4번이 조금 생각할 게 있겠죠.
교내 코로나 예방.